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스프린터 시리즈 제삼 관문 제삼십일 회 서울 마주협회장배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는 사 번마 이스트제트와 바깥쪽에 칠 번마 라온퍼스트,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칠 번마 라온퍼스트와 십오 번마 라온탑맨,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십오 번마 라온탑맨이 초반 선두로 부상합니다. 안쪽 이 위는 사 번마 이스트제트, 삼 위는 칠 번마 라온퍼스트, 바깥쪽에 자리 잡고 외곽 쪽에 구 번마 어마어마가 사 위로 올라오고 있고 외곽 쪽에는 십사 번마 로드반, 십사 번마 로드반이 삼 코너 돌면서 사 코너에서 바깥쪽 이, 삼 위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십오 번마 라온탑맨 반마신 앞서 있고 외곽 쪽에는 십사 번마 로드반 거리차를 좁혀오고 그 옆으로 구 번마 어마어마가 안쪽에 칠 번마 라온퍼스트와 함께 삼, 사 위권 포진합니다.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아직까지 십오 번마 라온탑맨 안쪽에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만 직선주로 십사 번마 로드반으로 선두가 바뀝니다. 십사 번마 로드반과 안쪽에서 버티는 십오 번마 라온탑맨 두 마리 옆으로 칠 번마 라온퍼스트가 모습을 보이면서 삼 파전 안쪽에서 십오 번마 라온탑맨 한가운데 십사 번마 로드반, 외곽 쪽에서 칠 번마 라온퍼스트, 칠 번마 라온퍼스트와 구 번마 어마어마 두 마리의 종반 대결, 외곽 쪽에 십이 번마 손살도 모습을 보이면서 칠 번마 라온퍼스트와 십이 번마 손살, 십이 번마 부산에서 원정온 손살이 바깥쪽에 종반 빠른 모습을 보이면서.